시편 32편의 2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성경이 말하는 복이라는 것이 그냥 단순하게 물질 많이 얻었다, 세상적으로 성공했다, 그런 의미를 가진 것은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복이 무엇이냐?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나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이 바로 복을 받았다 말할 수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한다라는 이 말씀은요, 단순히 그냥 세상적인 복을 많이 받았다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 인정하시며 이 관계에서 의로운 삶을 살고 거기서 비롯된 축복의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복 있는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복 있는 자의 길에 대해 같이 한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마음을 나눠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복 있는 자의 특징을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죠. 간사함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 본문이 레미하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미하흐, 이 말은 나태하다, 느슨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 이 의미는 주인이 보는 앞에서요, 일꾼이 볼 때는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뭔가 하지만 보는 사람이 없고 감독자가 없을 때는 농땡이 치고 게으름 피고 대충하고 얼버무리고 이러는 거예요. 이런 태도가 바로 마음에 간사함이 있는 태도라 성경이 얘기하는 겁니다. 스바냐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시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의 모습이 나와요. 그들이 무슨 문제가 있었길래 책망을 받았느냐? 스바냐 3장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아멘. 선지자들도 제사장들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뭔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보시지 않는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사람들 앞에서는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들은 사람의 눈이 없을 때는 하나님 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명령을 준행하지 않고 사명을 게을리하며 마음에 간사함이 있는 사람들처럼 농땡이를 실컷 부린 겁니다. 선지자가 선지자 역할을 못하고 있고 제사장이 제사장 역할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들을 진노하시며 이들을 책망하십니다.
최근에 동남아 미얀마 지역에서 큰 지진이 났어요. 지진은 미얀마에서 났는데 엉뚱하게 한 1000km 정도 떨어진 태국에 있는 한 건물이, 신축하던 높은 고층 건물이 우르르 다 무너졌습니다. 태국에서 고층 건물 중에 그것만 온전히 폭삭 다 무너졌어요. 당연히 난리가 났죠. 태국 정부가 조사를 했는데 며칠 지나지도 않아서 그 무너진 원인을 딱 찾아냈습니다. 문제는 뭐였느냐? 불량 철근을 쓴 거예요. 골조 공사를 다 해놨는데 몰랐어요. 무너지니까 이제 다시 까보게 된 거죠. 골조를 보통 보기에는 겉모습은 일반 철근하고 똑같은데 단면을 딱 잘라보니까 그 안에가 다 엉망이었던 겁니다. 만약에 그대로 건물이 완공이 돼서 사람들이 들어가고 사무 보다가 무너졌으면 몇십 명이 아니라 몇백 명, 몇천 명도 죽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날 뻔했습니다. 간사함에는 눈을 속인다는 죄악이 그 밑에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는 것은 그러면 무엇이겠습니까? 내 인생 주인 되시는 하나님 보실 때 그 사람의 마음과 태도가 겉과 속이 항상 같고 언제나 일관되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보면 뭔가 하는 일, 뭐를 하는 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는 사람이 없어도 나의 감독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믿음이 한결같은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주님께서는요, 마태복음 5장 8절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 이퀄 어떤 사람이냐? 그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들은 왜 하나님을 볼 것이냐? 그리고 이들이 언제까지, 그리고 언제 하나님을 볼 것인가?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4장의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아멘. 그래서 이 14만 4천 명 새 예루살렘 구원받을 사람들의 숫자에 들어간 사람들은 그 특징이 뭐냐? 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봅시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마지막 때 최후의 심판날에도 어린 양에게 속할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을 가리켜 순결한 자라 그랬어요. 그들의 특징이 뭐냐? 마음속에 입에도 마음에도 입에도 거짓이나 간사함이 없는 겁니다.
언제나 어린 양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어디든지 따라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보실 때는 따라가는 척하고 주를 위해 일하는 척하고 믿는 척했지만 안 보실 때는 농땡이 치고 목자가 아니라 지 멋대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마음에도 입에도 간사함이 없고 거짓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외적인 행동이나 모습에 신경 쓸 때가 사실 많습니다. 거기에 현혹되기도 해요. 아, 저 사람 믿음 좋은가 보다 착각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중요하다 보시는 것은 거짓이 없는 우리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주님께서 복되다 인정하실 것이고 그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성도가 되어 오늘도 하나님을 보며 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로 우리가 한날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간사함이 없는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믿음이 마음이 청결한 자다. 너는 마음에 간사함이 없는 자다. 너는 입술에 거짓이 없는 자다. 너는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시든 따라가는 자구나. 하나님 그렇게 인정하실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